요한일서는 사도 요한이 기록한 편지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였습니다. 그는 요한일서 외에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도 기록하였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세상에 증거하였습니다. 그분을 믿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그 목적을 가지고 기록한 책이 요한복음이었습니다. 그러면 요한일서는 무엇인가요? 요한일서는 이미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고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하도록 권면하는 편지입니다. 요한복음이 복음의 씨앗을 심었다면 요한일서는 그 믿음이 뿌리 내리도록 돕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가 기록된 당시에 거짓 가르침과 신앙의 혼론이 교회 안에 펴져 있었습니다. 마치 지금의 시대와 비슷합니다. 사도 요한은 믿음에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진리 안에 굳게 서고 그 사랑 안에 거하라고 강력히 권면하였습니다. 함께 요한일서를 따라가면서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욱 굳건히 뿌리 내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예수님의 구주로 영접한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마치 달리기 선수가 출발점에 서 있듯이 비로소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는 경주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의 확신을 갖기 위해서 제일 먼저 알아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이제 일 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함께 읽으면 좋을 듯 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먼저 태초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 단어로 시작하는 책은 창세기, 요한복음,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뿐입니다. 잘 나오고 있죠. 창세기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요한일서에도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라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태초부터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은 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본질에 있어서나 기원에 있어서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태초부터 존재하셨다는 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 역사 안에서도 계시지만 동시에 역사를 초월하시는 분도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씀하였죠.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참된 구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할 때 구원의 확신이 우리 가운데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들은 바요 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년 동안 인간의 몸을 입고 육신으로 존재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본질적인 방식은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은혜와 진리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 성경에 전하듯 하나님은 그 말씀을 종들에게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씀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받은 그 사람을 통해서 폭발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의 핵심이었습니다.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 그들은 말씀을 전파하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들이 전하는 것은 설교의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듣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하십니다.
여기서의 생명이란 자연계의 생명의 의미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그 생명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의 원어의 뜻은 존재의 본질 또는 기초를 의미합니다. 빛과 어둠이 같이 존재할 수 없듯이 생명이 있는 곳에는 죽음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는 것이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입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는 절망이 없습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는 병이 낫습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는 상처가 치료됩니다. 그리고 생명이 있는 곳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이 있는 곳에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전기가 흐를 때 비로소 빛을 발휘하게 되는 것처럼 기기가 작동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전기가 끊어져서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죠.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오시면 참 아름다웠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 없이는 영적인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생명의 역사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으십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자가 보게 되고 절망했던 이들이 소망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 안에 생명이 곧 생명의 말씀이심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곳에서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이해하고 경험하면 내 안에 구원의 확신이 샘솟듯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의 관념이 아닌 실체이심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요한은 누구보다 가까이서 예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분의 가르침을 배웠고 함께 만난 식사를 했고 때론 혼나기도 했고 그리고 그분의 부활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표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실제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은 나를 이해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의 약점을 아시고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아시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나를 아시고 병들어 힘들어하는 나를 아시고 눈물을 흘리는 그 눈물을 아시고 죄의식 속에서 방황하고 좌절하는 내 심정을 누구보다 아시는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마치 의사가 자신도 같은 병을 앓았던 환자의 고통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는 것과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기에 우리가 겪은 모든 시험과 유혹도 다 경험하셨기에 우리에게 그 누구보다 깊은 공감과 위로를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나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나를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나에게 누가 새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까? 여러분, 이런 예수님을 믿고 있으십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예수님, 그분을 믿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에게 오신 그 예수님은 여러분은 경험하고 있으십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그 십자가 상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신 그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시고 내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분이시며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얘기한다면 예수님은 내가 지금 만질 수 있는 분이십니다. 마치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만지고 치료받았던 것과 동일합니다. 그 여인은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까요? 그 여인 안에는 절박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내가 그의 옷자락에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육체의 눈으로는 보지 못하지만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그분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예수님을 실제로 경험할 때 구원의 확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고-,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아픔이 우리 삶 가운데 닥쳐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되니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되시니라. 이 말씀은 태초부터 계셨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드러나셨음을 의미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직접 보았고 그것을 증언하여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생긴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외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결코 침묵할 수 없습니다. 처음 기쁜 소식을 전할 때 어찌 나만 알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나누고 싶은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만났다면 우리가 어찌 침묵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생각할 때 나의 마음 가운데 감격이 있고 흥분이 어찌 없겠습니까? 그분을 증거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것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의 삶 가운데 그런 모습이 없다 하면, 예수님을 생각할 때 나의 마음에 아무 감격이 없고 흥분이 없다 하면, 그분을 증거하지 않는다 하면 나는 예수님을 제대로 만났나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베드로도 나오고 요한도 나오고 안드레도 나오고 빌립도 나오고 나다나엘도 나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하던 일을 내려놓았고 그를 따라갔습니다. 세리마태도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셨을 때 즉시 이를 버리고 따라갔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예수님을 만나자 방향을 바꾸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만 그렇습니까? 사마리아 여인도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자 자기를 저주했던 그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렇게 예수를 만난 이들에게는 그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변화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첫 번째 열매입니다. 이제 우리도 이런 변화의 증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증인으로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아멘.
삼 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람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노름이라. 불은 계속 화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나무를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 만났다면 그분과의 사귐이 계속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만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마치 결혼과도 같습니다. 결혼식만으로는 부부 관계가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도, 날마다 대화도 하고 사랑의 표현도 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것을 통해서 깊은 관계와 견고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관계를 가지고 계시죠. 할렐루야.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도 마찬가지인 듯 합니다. 처음에 믿음의 고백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예수님 만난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예수님과 교제를 통해서 더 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사귐이란 예수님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분은 어떻게 우리는 알 수 있을까요? 그분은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 우리는 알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성경을 묵상하고 알아감으로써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불이 계속 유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불이 나무를 필요로 하듯이 우리의 신앙도 예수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알지 못하고 어찌 예수님을 알 수 있겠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그리는 예수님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사도 요한이 말하는 사귐의 핵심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귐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더욱 굳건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귐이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더불어 다 함께 사귀고 나누는 것입니다.
사귐은 연합에서 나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에서 진정한 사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연합되지 않는 사귐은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같은 교회를 다니지만 서로 알지 못하고 대화하지 않으면 진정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면서 그분과 대화하지 않으면, 말씀을 읽지 않으면, 찬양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진정한 사귐이 있다고 우리는 말할 수 없습니다. 사귐이란 단순한 교제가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달은 부분을 교제 가운데 실천하는 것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배웠다면 서로의 약점을 들추는 것이 아니라 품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안아줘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품어주고 기도하며 섬기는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가정 가운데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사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이 기쁨은 세상에 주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이 기쁨 안에는 평안이 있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있고 찬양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쁨을 가진 사람에게는 천국의 비밀도 알고 확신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뻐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예수 믿기에 기쁘지 않으십니까?
아멘.
참 기쁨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바울도 감옥 안에 있었는데 불구하고 그 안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도 돌을 맞는 가운데서도 그 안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누가 나한테 돌을 던지면 웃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한번 이따 해보겠습니다. 이런 기쁨은 환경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삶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가정의 위기가 있다 하더라도, 건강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기쁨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기쁨의 원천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그렇습니다. 이 기쁨은 우리의 구원에 확실하다는 확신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이 기쁨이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귐에서 오는 것입니다.
사귐 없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기쁨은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쁨은 진정한 사귐 속에서 맺어지는 아름다운 열매인 것입니다. 사귐을 통해서 기쁨을 소유하고 있으십니까? 주 안에서 한 가족임을 알고 서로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으십니까? 서로의 아픔을 나의 아픔같이 생각하면서 우리는 헤아리고 있습니까? 말씀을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며 그 은혜를 나눌 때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그 주시는 그 기쁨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에 속한 사람들이 나눠야 될 기쁨이고 구원의 열매인 듯 합니다. 우리 안에 그 열매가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확신을 가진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이기에 그렇습니다. 순수한 기쁨, 순진한 기쁨, 감격이 넘치는 그 기쁨을 가진 사람만이 남에 대한 이 마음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이 기쁨을 가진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입에 발린 말로 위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 앞에서만 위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나님 주신 마음을 가지고 위로하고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의 기쁨인 것입니다. 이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사귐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어야 되고 우리 공동체 안에 사귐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눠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에 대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일서의 서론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요한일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러브레터입니다. 이 편지에는 태초부터 계셨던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이 러브레터의 핵심은 바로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단절된 관계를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친밀하게 하셨습니다. 그 관계를 회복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이 육신되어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만질 수 있는 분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이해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이 러브레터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첫 번째, 이 사랑을 깊이 알고 경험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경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 사랑을 다른 애들에게 증언해야 합니다. 내가 그 사랑을 받았다면 어찌 증언하지 않고 우리는 버틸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 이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 그리고 믿는 사람들과 깊은 사귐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나누는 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모든 과정에서 충만한 기쁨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요한일서 서론에서 말하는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러브레터인 요한일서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예수님과 사귐이 더욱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그분의 말씀을 읽을 때 은혜가 더 되고, 그분의 말씀 묵상할 때 그 누구도 위로하지 못하는 나에게 위로가 되고, 내가 그분을 찬양할 때 우리 찬양의 고백이 내 마음 가운데 맺혔던 응어리를 씻어주는 그 은혜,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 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이웃 가운데, 삶 가운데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요한이 말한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이 충만하시길 축복하여 드립니다.
아멘.